빨간 연지 모양이죠? 일본 연지 그물버섯입니다. 여기 아주 뜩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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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도 이 소나무 밭에 그냥 쏙 나오고 있네요. 연지 모양, 일본 연지 그물버섯입니다.
일본 연지 그물버섯은 학명이 Haemiophorus japonicus입니다. 주로 참나무와 소나무 지대, 너도밤나무 같은 지대, 활엽수 지대에 여름부터 가을까지 모습을 드러내죠. 앞에 보이는 것처럼 단풍잎처럼 붉게 빛나는 독특한 외형이 인상적이죠. 벌집처럼 생긴 그물 같은 구조는 예술작품을 보는 것 같죠. 이 버섯은 주황빛에서 붉, 붉은색에 가까운 화려한 색상을 띠어 쉽게 눈에 띄며 가장 특징적인 점은 그물 형태의 구조랍니다. 주로 습기 많은 환경에서 자라나며 장마 전에 주로 나타나는 희귀한 버섯입니다. 이 외형도 독특하지만 독특한 향기를 가지고 있어 그 향기가 곤충을 유인한답니다. 특징적으로 붉은 빛을 띤 갓과 그물무늬의 자루를 가지고 있습니다. 갓은 처음에 반구형으로 시작되다가 점차 편평해지는 모습으로 변합니다. 관공은 노란색에서 황색으로 변하며 자루와 연결된 부분에서 뚜렷한 그물 무늬가 보입니다. 먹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나 드물게 채집되고 요리, 요리 재료로는 잘 사용되지 않습니다. 일부 문헌에서는 식독 불명으로 기록되고 있으며 식용보다는 관찰과 학문적 관심 대상으로 주목받고 있는 버섯이랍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버섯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세포 손상을 억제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합니다. 또한 항염증이 입증되어 만성염증성 질환의 완화에도 효과적일 가능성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동의보감에서 이 버섯은 주로 어, 강장 효과와 체력을 증진하는 데 도움을 주는 약재로 언급되고 있는데요. 주로 몸이 허약하거나 기력이 쇠한 사람들에게 유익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버섯은 민간에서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을 억제하는 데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말린 상태로 물 일 리터에 버섯 십 그램 정도를 넣고 약한 불에 한 시간 정도 달여 하루 두 번 정도 드시면 됩니다. 그러나 과다 섭취는 피해야 하며 특이 체질이거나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전문가와 상담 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일본 연지버섯 알아봤습니다. 더운 날씨 건강 유의하시고.